태고 괴담이라는 게 있었어요? 딱 봐도 퍼스트파이 얘기 같은데?
총 칠십 곡이 수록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칠십일 번째 곡이 발견되며 큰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맞네. <laughs> 어 근데 거의 뭐 지금까지 나온 사실들은 거의 다 정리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게 뭐냐면은 태고의 달인의 위로 이제 태고의 달인이 나왔단 말이야. 두 번째로 나온 태고에 칠십 곡이 수록이 되어 있었다고 하고 실제로 칠십 곡이 수록이 되어 있었는데 데이터 마이닝을 해보니까 의문의 음원이 하나 더 발견된 거지. 그게 이제 퍼스트 파이라고 있는 곡이 수록이 되어 있던 건데, 그래서 일단 이 곡 이름이 왜 퍼스트 파이냐면은 이게 별게 아니에요. 태고의 달인 내부 저거 데이터 상에서 음원 이름을 알파벳 플러스 숫자로 여섯 글자까지 쓸 수 있어가지고 저렇게 됐을 거야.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예를 들면은 성불 같은 거. 성불이천이 아마 라스트 투케이였나? 천체관측이 막 텐타이 이런 거였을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곡명을 코드명처럼 해가지고 쓰는 그런 게 있는데, 이 퍼스트 파이는 코드명은 관측이 됐는데 곡이 실제로 게임에 수록이 돼 있지 않아가지고 뭔 곡인지를 모르는 거야. 더미 데이터죠, 일종의. 얘가 왜 절대로 검색하면 안 되는 검색어에 들어있냐면은 사실 뭐 별건 아니고 인터넷에 누가 저 퍼스트파이 음원을 업로드를 할 때 썸네일을 조금 괴기스럽게 해놨어. 그 알지? 그 지폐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놔가지고. 그래서 이게 뭔 곡이냐면은 쫙 들어보면은 처음에 또각또각 또각 하다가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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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소리가 나오다가 깍깍 하는 소리가 나오다가 이러다가 이제 개뜬금없이 갑자기 음악이 치고 들어와요. 레퀴엠이죠? 클래식? 진노의 날? 진짜 개뜬금없긴 해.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백마스킹이 되더니 역재생이 쭉 되더니 다시 또각또각 소리가 나오고 그러고 곡이 끝나. 보면은 이게 알 수 없는, 그러니까 인게임 내에서 전혀 나오지 않는 음원으로 데이터 안에 있었던 거야. 왜 이게 더미 데이터로 들어가 있었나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태고 괴담으로 지금까지 내려오는 거긴 해. 근데 이거가 몇 가지 가설들이 있어요. 퍼스트 파이가 대체 뭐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안 나왔어요. 이게 뭔지 공식으로 한마디도 없음. 근데 웃긴 건 공식이 퍼스트 파이 존재 자체를 인정을 했어. 예전에 그 태고 개발진 한 명이 속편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곡 중에서 민트 티어즈 후속곡이랑 퍼스트 파이 후속곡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실제로 트위터에 쓴 적이 있어요. 그래서 태고 오피셜로 이 곡 존재 자체가 이때 인정이 되긴 했거든. 근데 이게 뭔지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말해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그리고 공식적으로 어느 정도 이게 오마주가 돼 있는 게 나중에 실제로 중간에 나오는 진노의 날 클래식이 게임에 수록이 됐거든? 근데 그 도전 과제가 아마 전부 다 일이랑 관련된 거였나? <laughs> 그래가지고 퍼스트 파이 오마주 아니냐라는 얘기 있긴 했어. 그래서 일단 공식에서도 어느 정도 좀 인지를 하고 있는 밈 내지는 더미 데이터 도시괴담 같은 거긴 한데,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설들이 좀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 대체. 일단 첫 번째로 나왔던 설이 그때 당시에 저도 이제 이 얘기가 돌고 나서 저 찾아보다 봤던 건데, 인게임에서 버그가 났을 때 재생되는 음원이라는 설이 있었어. 이게 왜냐면은 피에스피 태고에서 곡 불러오기에 실패했을 때 프리뷰로 재생되는 영상이 있었거든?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도면 데이터 로딩 실패라고 써있는 거래. 처음 로딩 단계에서 파일이 제대로 불러들여지지 않았을 때 어떤 곡을 참조해야 될지 비어버리잖아요. 그럴 때 재생되는 음원이라는 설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이 영상을 제외하고 그 어디서도 사례가 없었어가지고 이 영상 자체가 합성이라는 설이 보통 대세긴 합니다. 증거 영상은 있으나 신뢰도가 부족함. 이거랑 비슷한 상황이 나왔으면 하나 정도는 더 있을 법도 한데 이 영상밖에 없거든. 그래가지고 원래는 무음 상태로 이제 지속이 되는 건데 여기다가 그냥 음원만 넣어가지고 약간 어그로 끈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어요. 두 번째 가설이 이제 그거죠. 수록되려다가 수록 안 됐다. 이게 보통 일반적인 설이긴 한데 애매한 게 곡으로서 패턴이 나오냐 하면 그런 곡은 아니거든. 그리고 세 번째가 수록되려다가 수록 안 됐다. 근데 곡으로서 말고 이벤트에. 이거를 뒷받침해주는 게 디에스에는 이게 오마주로 들어갔잖아요. 그 전구를 끄면은 뒤에서 뭔가 와다다다다다 하고 막 요괴들이 나오는 씬에 쓰였잖아. 거기서 나온 가설이 이거 실제로 이 버전으로 이벤트에 쓰려다가 애들이 하기에는 진짜 너무 무서워서 일단 뺀 다음에 나중에 너프해서 다시 써먹은 거 아니냐? 라는 얘기도 있긴 했어. 실제로 나중에 오마주로 다시 쓰인 것도 그렇고 그런 얘기가 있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 음원 자체에 대해서도 좀 해석이 있는데 사실 옛날에 되게 많았던 해석이 뭐였냐면은 여기가 약간 롤러코스터 올라가는 느낌이고 이게 뭔가 롤러코스터 떨어지는 느낌이고 여기서부터 뭔가 막 롤러코스터 이렇게 막 흘러가는 그런 거 아니냐. 사실은 그런 해석이 되게 많았었는데 언제 찾아봤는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런 해석도 있더라고요. 이게 보통 발소리라고 많이 생각을 하거든? 근데 이게 목탁 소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이게 왜냐면은 여기서 뒤에서 요 요 요 요 이러고 있는 게 요 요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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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 거거든? 요괴 요괴 요카이 요카이 하잖아. 요카이가 요괴거든? 이렇게 막 와 하고 막 와 와 와 와 하고 나오는 게 이게 요괴들 아니냐. 여기 백마스킹 되는 게 약간 요괴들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런 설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물론 이게 정설이 나온 적이 없어요. 이 곡에 대해서 오피셜이 뭔가 해석이라든지 이런 걸 밝힌 적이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유저들이 그냥 생각한 내용들이고 전혀 뭐 밝혀진 건 없어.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저의 생각인데 스튜디오에 개발진들 모아놓고 그냥 테스트 녹음 한번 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다 아무 말이나 하세요 하면 딱 이런 음 나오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그거 같아. 그니까 이벤트에 들어갈 사운드 이펙트 좀 만들 건데 여러 명이 다 함께 수근수근 대는 소리랑 여러 명이 다 함께 뭔가 비명 지르는 소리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다 함께 모여가지고 녹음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이 큐! 하면 이런 소리 나올걸요? 그러니까 사내에서 그냥 스태프들 모아가지고 이벤트 효과음으로 쓰려고 한 거 그냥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 아니냐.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가지고 이 곡이 아마 처음으로 밝혀진 지가 십몇 년 넘어갔는데 더 이상 공식 차원에서 밝혀진 게 없고 이 곡이 나올 당시의 개발진들도 이제 퇴사하신 분들도 많고 해가지고 앞으로 오피셜이 나올 가능성도 좀 낮지 않을까. 괴담으로서 남았다 그런 거죠. 리듬 게임기가 보통 이런 괴담이 있으면은 그래도 한 오 년 십 년이면 보통 밝혀지거든. 근데 되게 오랫동안 안 밝혀진 케이스긴 해. 근데 태고가 이런 게 또 은근 있다? 이거 퍼스트 파이는 칠십 개 수록한다 해놓고 있으면 안 되는 칠십일 번째 곡이 데이터로 있었던 케이스잖아. 근데 태고에 칠십 곡 수록한다 해놓고 있으면 안 되는 칠십일 번째 곡이 실제로 나온 케이스도 있어. 인게임에. 그것도 위일걸 심지어? 태고 하는 사람들은 알걸? 제가 알기로는 발매 전에 아무런 전조 없이 그냥 껴넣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당시 보스곡이거든요? 아무런 전조 없이 튀어나왔어 이 노래가. 어 이게 한자가 파자예요. 두 개 이렇게 합치면 성, 이거 불, 이거 위아래로 합치면 이, 이거 위아래로 합치면 천. 뒤에 드럼 깔리는 게 이상한데? 이때가 구태고 거의 끝물 시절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곡에 있는 드럼음으로 패턴 짜던 시절, 최대한 타악기음으로 패턴 짜던 시절. 그래서 이 뒤에 들리는 드럼음이 전부 다 노트가 돼요. 지금은 이제 악기 따라가는 경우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음들을 노트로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만 해도 거의 드럼 노트로 짰거든요. 사실 근데 이것만 들으면 이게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잖아요? 중간에 드럼이 좀 심상찮을 뿐이지.
이거 왜 아까 전에 원곡을 먼저 들었는 줄 알아? 아까 뒤에 깔리던 드럼음이랑 이 노트랑 똑같아요. 그 드럼 전부 다 노트화하면 이렇게 돼. 이거 나왔을 당시만 해도 졸업곡이었어 거의. <laughs> 이게 그래가지고 괴담이었던 이유가 있거든, 이 곡이. 일단 당연히 전조 없이 갑자기 튀어나옴. 어? 칠십 곡이랬는데 왜 칠십일 곡이야? 거기다가 여기 있잖아요. 일, 이, 삼 빨간 거 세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 다섯 개, 여섯 개, 네 개. 이게 삼칠오육사가 일본어 고로 하와세로 하면 이나고로시래. 올살. 이거를 일단 처음에 캐치를 하고 그 다음에 가사를 파기 시작한 거예요. 가사를 듣기 시작하니까 여기 뒤에 나레이션 있지. 이게 프랑스어로 삼칠오육사를 계속 반복하는 거더라고. 진짜 별의별 소리 다 나왔어요. 이거 막 하면서 죽여서 성불시키는 거냐, 일가족 몰살이냐 뭐 하면서 마지막에 여기 빵 하는 건 뭐 총소리냐 별 얘기 다 나왔거든? 근데 <laughs> 가사 까보니까 다 근들갑이었어. 배고파였어. 근데 맞아, 이거 중간에 나오는 프랑스어 나레이션이 그때 태고 개발진 내에서 불화 있던 거에 대해서 살짝 메타 느낌으로 넣어놓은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나레이션이 잘 안 들리는 것도 그렇고 되게 뭔가 곡에서 전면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뒤에 살살 깔리는 느낌으로 깔려있는 느낌이 있거든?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거기 실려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 그것도 작곡가가 얘기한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설이에요, 그 또한. 아무튼 이 성불은 구태고 시절에 나왔는데 구태고 아케이드에 들어오진 않았고 아마 신태고 이제 단위도장 나오고 나서 되게 초창기에 달인곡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달인들 여러 눌리긴 했지. <laughs> 저는 그거 뭐 try할 정도 실력은 아니긴 했는데 이거 나왔을 때 좀 시끌시끌하긴 했어요. 야, 이제 성불도 끌어와 하면서 언젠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빨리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 그런 적이 있었다.